팔월 십오일 금요일 광복절 오후입니다. 티벳 아열대 양대 고기압 중심이 제주 부근에 자리 잡고 있는 가운데 이들 고기압의 가장자리 영역은 평안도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중상층 대기가 대체로 안정한 상태입니다. 다만 하층 대기에서 남쪽은 고온 다습한 공기가, 북한 지역은 고온 건조한 공기가 자리 잡고 있어 그 경계선상에 있는 중부지방에는 성질이 다른 두 공기가 충돌하여 대기가 불안정합니다. 이로 인해 수도권 중남부 지역과 충청 강원 일부 등의 지역에 비 내리는 곳이 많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아열대 공기의 북상으로 남부지방과 충청 일부, 그리고 제주 등의 지역에 열대야 현상이 발생한 곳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오후 세네 시 이후부터는 지상의 고기압이 활성을 띠면서 남북 간의 대기 성질이 비슷해집니다. 따라서 불안정한 대기는 안정상태로 바뀌면서 중부지방에 내리는 강수 강도는 점차 약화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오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전남 내륙과 영남 중남부 내륙 지역의 기온이 삼십사, 오 도가량 올라 무더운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밤에는 지상 고기압이 확장함에 따라 중부지방도 대부분 비가 그치고 구름도 점차 걷힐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은 주말이 시작되는 토요일입니다. 지상고기압 중심이 우리나라에 자리 잡으면서 정체전선은 요동반도 부근으로 북상할 전망입니다. 아침엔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경기 북부 서해안 지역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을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육 도의 기온 분포로 주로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 현상이 예상됩니다. 낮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이십팔 도에서 삼십육 도의 기온 분포로 열돔 현상이 강한 경기 남부 이남 지역에 폭염 현상이 나타날 전망인데요. 특히 서풍이 불어 강한 펜현상이 발생하는 영남 중남부와 동해안 지역에는 삼십육 도 이상 올라 폭염이 심할 것 같습니다. 십칠 일 아침에는 만주 지역에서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요동반도 부근의 정체전선이 평안도 지역으로 약간 내려오는데요. 따라서 경기 강원 북부 지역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간헐적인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대부분 지역은 맑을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육 도의 기온 분포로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낮에도 경기 강원 북부 지역에 약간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을 전망이지만 대부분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전망됩니다. 낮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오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남서풍이 부는 충청 중부 내륙 지역과 북서풍이 부는 영남 지역은 펜현상으로 기온이 삼십사, 오 도가량 올라 무더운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십팔 일 아침에는 평안도 지역으로 내려온 정체전선이 다시 요동반도 부근으로 북상할 전망인데요.
이때 중층 대기의 영하 육 도의 한랭액이 중부지방으로 내려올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아침에는 경기 강원 중북부 지역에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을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칠 도의 기온 분포로 열대야는 수도권 중서부 지역과 해안 지역에서 주로 발생할 것 같습니다. 낮에는 고기압이 활성을 띠면서 대기가 안정해지기 때문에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전망됩니다. 낮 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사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지만 오키나와 부근의 열대요란이나 열대저압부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일 열대저기압이 발생하면 낮 기온은 일, 이 도가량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십구 일 아침에는 아열대 티벳 양대 고기압 중심이 중국 장수성 인근 해안 지역으로 이탈한 가운데 정체전선은 평안도 지역으로 내려오면서 중부지방의 대기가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중부지방과 서해안 일대에는 비가 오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의 기온 분포로 중부지방의 대도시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 현상이 많이 발생할 전망입니다. 낮에는 몽골 지역에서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정체전선이 점차 아래로 처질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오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이날도 오키나와 부근의 열대저기압 발달 여부가 폭염의 변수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열대저기압이 북상하게 되면 남부지방의 기온이 일, 이 도가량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십 일 새벽에는 중국 북동부 지역으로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정체전선이 중부지방으로 남하할 전망인데요. 이로 인해 새벽부터 중부지방에는 강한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이날 오후에는 강수대가 충청 지역까지 내려올 전망인데요. 오키나와 부근에서 열대저기압의 발생 여부에 따라 강수대는 남부지방까지 더 내려갈 것인지 아닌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이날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이 도의 기온 분포로 폭염은 많이 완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에는 유럽 중기센터의 인공지능 모델에 따른 이십육 일까지 전망인데요. 이 모델은 보기는 불편해도 유용한 점이 많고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이 모델에 따르면 이십일 일부터는 아열대 기압능이 한반도로 들어와 폭염이 다시 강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경기 남부 이남 지역은 삼십삼 도에서 삼십육 도의 기온 분포로 폭염이 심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폭염은 이십사 일 정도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처서매직은 실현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일부터 상황이 반전될 전망인데요. 상층의 강력한 한기가 내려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폭염은 대폭 수그러들 전망입니다. 상층의 양대고기압도 한반도에서 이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